여러분 안녕하세요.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입니다. 하이브 걸그룹인 르세라핌과 아일릿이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전세계에서 가장 많은 스트리밍을 기록한 케이팝 걸그룹 송 정상에 올랐다는 긴급 속보가 전해서 국내와 해외의 모든 케이팝 팬들과 네티즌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. 십이월 칠일 미국 현지 언론들은 이공이사 전세계 최다 스트리밍 케이팝 걸그룹 송 톱텐의 순위를 보도하였습니다. 미국 현지 언론들 속보에 따르면 하이브 소속인 아일릿의 Magnetic이 이공이사 전세계 최다 스트리밍 케이팝 걸그룹 송에서 일 위에 올랐다고 합니다. 뿐만 아니라 역시 하이브 소속인 르세라핌의 Perfect Night이 이공이사 전세계 최다 스트리밍 케이팝 걸그룹 송 순위에서 이 위를 기록하였다고 합니다. 이어서 하이브 소속인 아일릿과 르세라핌에 이어서 에스엠 소속인 에스파와 무소속인 뉴진스의 노래들이 이공이사 전세계 최다 스트리밍 케이팝 걸그룹 송 톱 파이브에 올랐다고 합니다. 이로써 하이브 소속 걸그룹 아일릿과 르세라핌이 이천이십사 년 올 한 해 동안 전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랑을 받은 케이팝 걸그룹 송 일 위와 이 위를 싹쓸이한 것이라고 합니다. 해외 언론들은 아일릿과 르세라핌이 블랙핑크의 뒤를 이어서 세계 최고의 글로벌 케이팝 걸그룹이 되고 있다고 보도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케이팝 쇼크 채널 김기자였습니다.